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이제형, 이제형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 행, 피로골절이라는 것, 예, 계속 일정한 장소에 일정한 신체 부위에 누적적으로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피로가 누적되면서 서서히 실금이 가는 골절을 우리 피로골절 또는 행군골절이라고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병적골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적골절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 뼈, 뼈의 질병으로 인하여 골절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으시는 골다공증이겠죠. 그 다음에 골, 뼈에도 우리는 암이 걸릴 수 있습니다. 골종양. 예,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쉽게 작은 애력에 의해서도 골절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병적 골절이라고 합니다. 예, 골종양 치료를 위해서 방사선 조사를 받다가도 골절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것도 일종의 방사선 조사 골절, 이것도 병적 골절의 하나입니다. 이 병적 골절, 이 병적 골절 중에서 골다공증, 우리 건강한 뼈, 골다공증은 건강하지 못한 뼈잖아요. 우리 건강한 뼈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우리 뼈는 우리 품질과 밀도가 좋아야 합니다. 이 중에서 밀도와 관련되어 있는 것, 우리 골밀도 검사라고 하잖아요. 이중에너지 흡수 방사선 흡수 측정법, 디엑스에이, 이, 이것을 통해서 측정했는데, 골밀도, 골밀도가 우리 정상적인 사람, 젊은 사람을 기준으로 낸 수치를 우리는 T-score라고 합니다. 그 기준점은 당연히 영이 되고, 이 마이너스일수록 안 좋은 거고 플러스일수록 좋은 겁니다. 우리는 골다공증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를 골다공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 점 오에서 마이너스 일 점 오 사이를 골감소증이라고 그러고, 마이너스 일 점 영 이상을 우리는 정상이라고 합니다. 물론 플러스로 가면 훨씬 좋은 뼈겠죠. 그 다음에 이러한 밀도뿐이 아니라 품질이 좋아야 되는데, 뼈, 뼈에 골 종양 같은 것이 있으면 품질이 나쁜 것이잖아요. 예. 이 두 가지가 없는 상태, 품질, 품질도 좋고 밀도도 좋은 상태를 우린 건강한 뼈라 그래요. 이런 건강한 뼈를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사고가 났을 때 이 보상에서 중요한 것, 똑같이 취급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건강하지 못한 사람의 뼈, 이런 사람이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일정하게 그 감액, 감액을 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기왕증 공제 또는 사고관여도라고 합니다.
당연히 사고 관여도 평가하는 게 문제 되겠죠. 이 사고 관여도를 평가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떠한 방식에 따르든 평가자의 주관이 개입될 여지가 항상 존재합니다. 따라서 우리 보상에서 우리 골다공증 등이 있는 분들의 경우 항상 문제됩니다. 특히, 특히 그 중에서 척추뼈, 척추뼈 질환이 가장 문제되겠죠. 압박골절이라든지 뭐 척추의 추간판 탈출, 이 기왕증이 보상에서 가장 문제되는 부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병적 골절과 보험보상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강의 계속 이어갈 것이니까 이제형 손해사정 TV 많은, 많은 시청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영이었습니다.